주님, 내가 가장인데요. 내가 가정을 섬기고 가정을 부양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십자가인 줄 내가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 십자가를 지겠습니다. 그렇게 지는 멍에는 내 멍에입니까? 예수님의 멍에입니까? 예수님의 멍에예요. 예수님의 멍에. 꼭 사역을 하는 것만이 예수님의 십자가가 아니에요. 물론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의 나라를 섬겨가는 것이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의 십자가예요. 그런데 그 십자가는 꼭 사역의 영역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요. 내가 남편으로, 아버지로, 어머니로, 자식으로 우리가 짊어져야 되는 멍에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예수님의 주시는 멍에인데요. 내가 그것이 예수님의 주시는 멍에인 줄 알 때, 그 멍에를 지을 때 우리 안에 자유가 임하는 것이에요. 그 멍에를 감당할 때 우리 가운데 안식이 임하는 것이에요. 그 멍에를 붙들 때 우리 가운데 자유가 임하는 것이에요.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는 놀라운 복음의 비밀이 있는데요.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내 마음 안에 너무도 어려움이 있고 너무도 고통이 있어요. 예수님은 두 가지 방식으로 우리 가운데 자유를 주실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예수님이 그 사람을 죽여버립니다. 비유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그 사람이 나를 괴롭히는 전갈 노릇을 못해요. 황충 노릇을 못해요. 그래서 나에게 자유를 주실 수 있어요. 아멘. 그런데 내가 예수님이 주시는 멍에 십자가를 짊어져 버려요. 예수님이 그 사람을 사랑하라고 말씀해요. 예수님이 그 사람을 용서해라고 말씀해요. 예수님이 그 사람을 위해서 네가 중보하라고 말씀해요. 그래서 그 사람을 사랑하고 용서하고 중보해요. 그때 그 사람이 나를 괴롭히는 것을 멈춥니까? 계속합니까? 계속해요. 그런데 내가 예수의 멍에를 짊어져 버리면요, 그 짐이 가볍다니까요. 그 짐이 쉽다니까요. 첫 번째 방식으로 또 하시고 두 번째 방식으로도 하시는데요. 두 번째 방식으로도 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 문제를 다 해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이 사실이지만 여전히 내 안에 옛사람의 영향력이 있어요. 이신칭의를 받았지만 내가 성화되어져 가는 영역이 있다는 것이에요. 성화되어져 가야 되는 영역은 어떻게 우리 안에 성화가 되어져 가야 되는 것입니까? 끊임없이 나를 괴롭히는 무거운 짐들이 있기도 하고 가시가 있기도 하지만 그 안에서 내가 회개하기도 하고 용서하기도 하고 가난의 문제 때문에 주님 앞에 나가 기도하면서 예수를 의지하는 삶들을 계속해서 살아갈 때 돈 사랑하는 마음이 내 안에 끊어지는 것이에요. 우리 안에 돈이 없어서 인생의 짐을 짊어지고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런데 왜 모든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한순간에 부자가 되게 하지 않는 것입니까? 부자가 돼도 여전히 돈에 묶여서 그 짐을 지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안에 재정의 문제로 고민하고 갈등하고 어려운 시간들을 지나갈 때 그 안에 그 재정의 짐을 지면서 우리 안에 돈 사랑하는 마음을 깨뜨리고 우리 안에 예수님을 의지하지 않는 마음들을 깨뜨리면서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되어져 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멍에를 지는 것이요, 멍에. 아멘.